안녕하세요. 한샘리하우스 정윤아입니다. 오늘은 도배 장판 계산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33평 기준이고, 실크지는 요즘 합지를 잘 안 하시니까 실크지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실크지 같은 경우에는 한 롤에 5평, 5평이고, 이 5평을 폭으로 나눴을 때는 6폭이 나와요. 자, 6폭이 나오는데 한 폭에 얼마냐? 한 폭에 1060입니다. 1060. 한 폭에 1060이기 때문에 이걸 안방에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쪽 도배가 발려야 되는 공간이 3900이에요. 3900이면 1060으로 폭을 나누시면 돼요. 한 폭, 두 폭, 세 폭하고 한 700 정도 남을 거예요. 요게 계산하시는 게 저희 바스 있죠? 한샘바스. 한샘바스 판넬 계산하시는 거하고 거의 비슷해요. 저희 한샘바스 판넬 계산할 때 뭐 2300이면 이 나누기 590 하잖아요. 맞죠? 그렇게 해서 발주하듯이 저희도 여기 3900이면은 나누기 1060 이렇게 하면은 도배 폭수가 나와요. 그러면은 6폭의 한 롤이니까 여기 3폭, 여기 3폭 반, 3.5폭, 여기 3.5폭 이렇게 나오고, 이쪽 면에도 이제 한 1.5폭 정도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계산을 다 방방마다 다 해주시면 돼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트월이 들어가면 이 폭은 계산 안 하셔도 되고, 아트월이 안 들어간다 싶으면은 아트월 벽면까지 계산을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너무 바쁘고 일일이 내가 이 방 사이즈까지 내가 다 실측을 할 시간이 없다, 이렇게 그런 RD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방은 다 두 롤씩 시켜요. 두 롤씩. 두 롤, 두 롤, 입구방도 두 롤 이렇게 시키고, 거실 같은 경우에는 아트월을 한다 싶으면 4롤, 아트월 안 한다 싶으면은 5롤, 보통 이런 식으로 발주를 저는 하고 있습니다. 천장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32평 기준이면 그냥 그대로 발주하시면 돼요. 이거 한 35평 발주하시면 되고, 34평 요런 거는 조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확장이 많이 돼 있다든지 그러면은 요거는 40평 발주 넣어주셔야 돼요. 40평.
이렇게 해가지고 도배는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은 크게 많이 남는다든지 모자란다든지 이런 일은 없을 겁니다. 근데 조금은 여유롭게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도배가 하고 나서 저희가 보통 싱크대 공사를 하기 때문에 싱크 공사하시면서 도배를 찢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AS 할 물량을 조금은 남겨두셔야 돼요. 너무 저희 바스 판넬처럼 딱 맞게 발주하지 마시고 조금 여유롭게 발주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도배를 알아봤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장판 한번 알려드릴게요. 장판도 저희 한샘 휴장판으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거의 다 장판 규격이 거의 비슷하게 나오긴 하는데, 장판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한 폭이 1800이에요. 1800. 1800이고, 장판은 발주할 때 보면은 그전 영상에서 이제 강마루 보시면은 평수로 33평이면 33박스 이렇게 주문을 했다면은 장판 같은 경우에는 미터로 발주를 해요. 그냥 미터를 재야 되는데 폭이 1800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실측하셔가지고 1800에서 끊어주고 또 1800에서 끊어주고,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 몇 메다인지, 3.5m면 3.5m, 두 번째까지 3.5m, 이렇게 미터를 다 더해 주시면 돼요. 통로는 통로대로 더하고, 방도 끊어가지고 1800에서 1800으로 끊어서 총 몇 미터가 몇 미터 들어가는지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판이든 이제 도배건 이제 다 하나하나 실측하시는 게 참 힘들고 바쁠 수 있어요. 바빠서 현장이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다 일일이 실측을 잘 못해요. 그렇게 되면은 장판 같은 경우에는 조금 편하게 계산하자면은 평수 곱하기 1.8 하면은 미터, 요렇게 보통 요런 식으로 발주를 넣으시면은 크게 모자랄 일이 없어요. 그럼 24평 기준으로 곱하기 1.8 하면은 한 43m 정도 나옵니다. 43m 정도 발주하시면 되고, 33평 기준으로 1.8m, 1.8을 곱하면은 약 한 9 정도 나올 거예요. 59m 정도. 이렇게 발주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발주를 해주시면 되고, 근데 뭐 이거는 이제 정확한 수치는 아니고 대략적인 그 계산법이기 때문에 확장이 있다든지 이러면 조금 더 이제 확장이 다 올 확장인 집에는 모자랄 수 있어요. <clears throat> 모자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하게 실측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장판. 지금은 이제 따뜻한 봄이 왔지만은 장판 시공할 때 겨울이 항상 문제가 되는데, 겨울철 장판 시공 시에는 무조건 시공 전날입니다. 시공 전날 보일러를 가동을 시켜 주셔야 돼요. 가동시켜서 집 안이 조금 훈훈한 느낌이 들게 따뜻하게 보일러로 좀 데펴 놔야 돼요. 이게 겨울철에 바닥이 차가우면 장판 시공이 불가능합니다. 이거 까먹으시면 안 돼요. 지금 봄이라서 겨울 되시면 다 까먹을 것 같은데 요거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까 겨울철 시공 전날에는 무조건 보일러 가동하는 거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도배하고 이제 장판까지 실측하는 방법, 그리고 장판 시공 시에 주의사항 같은 것도 알아봤는데, 이렇게 계산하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 요거 정말 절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장판하고 나면 그 다음날 대부분 이제 싱크대라든지 가구가 또 들어오죠. 근데 이게 펑크가 나버리면 모든 공정이 또 다 밀려야 되니까 보일러 꼭 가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